자, 남편이 협심증으로 혈관 시술을 했는데 약을 육 개월치씩 받아왔어요. 당뇨약, 혈압약 먹고 있는데 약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협심증 약 계속 먹어야 하나요? 예. <laughs> 아, 이런 거를 물어보면 안 됩니다. 예, 안 돼요. 왜냐 안 되냐? 아니, 담당 선생님이 이거 필요하다고 주, 드린 거잖아요. 근데 담당 선생님이 필요하다고 어, 드렸는데 환자를 직접 안 본, 안 본 의사한테 물어보면 무슨 말을 하겠어요? 아유, 먹으라고 했으니까 먹어야겠죠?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결과적으로 협심증으로 혈관 시술을 하면 약이 많이 늘어나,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왜냐? 그런 것들이 다 필요해요. 협심증으로 검사를 다 해보니까 아무것도 안 나왔다. 자, 그러면 얘기가 좀 복잡해질 수 있는데, 협심증으로 병원에 갔는데 검사를 하니까 혈관이 막혀서, 혈관이 막혔기 때문에 혈관 시술을 한 거잖아요. 자, 그러면 심장의 혈관이 지금 막혔는데 그래서 그걸 하나를 뚫었다고 하면 거기만 막혔겠습니까? 혈관이 길잖아요. 그러면 심장 혈관이 뭐 이렇게 와서 이제 이렇게 브랜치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간다. 아, 이렇게 이제 가는데 예를 들어서 자, 여기가 많이 막혔어요. 이렇게. 예. 그래가지고 여기를 스텐트를 했단 말이에요. 이 스텐트라는 걸 해서 안에 스프링을 넣어서 딱 펼쳤단 말이에요. 자, 펼쳤는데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만약에 태어났을 때 혈관이 이렇게 깔끔했다면 저기에 이렇게 동맥경화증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으면 여기만 이렇게 나왔을까요? 절대 아니죠. 예, 여른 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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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겠지. 이게 동맥경화증이. 예, 그죠? 예, 뭐 이렇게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여기는 막혔어도 이렇게 요 정도 넓은데 여기는 되게 얇으니까 피가 적게 가서 이쪽 부위가 아픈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막혔어도 구멍이 이만큼 나왔으니까 아직까지 이쪽은 안 아픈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이만큼 막혔잖아요. 근데 여기만 막힌 게 아니라 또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혈관이 점점 이렇게 실핏줄처럼 줄어드는데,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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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단 말이에요. 혈관들이 다른 데도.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스텐트를 안 했었다고 해도 뭐 이런 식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언젠가는 여기가 막힐 때고, 그죠? 자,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언젠가도 여기도 막히겠죠? 예. 그러면 여기도 막힐 때고 언젠가 여기도 막힐 건데, 그러면 여기가 여기 가슴이 아파가지고 빵에서 막혀가지고 여기가 아픈 거를 떠나서 완전히 괴사가 됐을 때, 괴사가 됐을 때 그때 고치실 건가를 물어볼게요. 지금 남편이 협심증으로 혈관 시술까지 하셨는데 약을 안 먹겠다는 거는 요거가 요렇게 돼 있는 부위를 그냥 방치를 했다가 괴사가 돼서 죽을 때 죽고 나서 고치겠다.
아니면 죽기 직전에 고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여기 있는데, 근데 이게 점점 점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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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오지 어느 날 갑자기 팡 하지만 결과적으로 여기가 이렇게 안 좋은 거가 계속 점점 안 좋아지겠죠? 예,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자, 요렇게 됐을 때는 여기에는 뭐가 필요하냐? 아스피린, 뭐 이쪽에는 플라빅스가 필요하고요. 플라빅스, 클로피도그렐 뭐 이런 거, 이런 걸로 스텐트를 넣는 데는 이게 필요하고, 이거를 했으니까 이제 아스피린을 안 줘도 되고 너무 심하면 두 개 다 주게 됩니다. 자, 혈관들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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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기 때문에 이런 데는 스텐트를 할 수가 없어요. 계속 전반적으로. 그러면 여기가 약간 협심증이 와, 협심증, 괴사는 아니고 협심증이 이쪽에 온다면 여기를 스텐트를 하기는 좀 어려운 분이 부위거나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혈관 확장제를 줘요. 혈관이 이렇게 늘어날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팽창을 좀 더 하게. 그래서 혈관 확장제를 주는데 협심증이 오는 부위를 위해서 나이트로글리세린이라는 약을 줍니다. Isosorbide mononitrate가 있고 isosorbide dinitrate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에스엠엔, 뭐 아이에스디엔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나이트로글리세린 sublingual이라고 해서 혀 밑에다 하는 거, 가슴 아플 때 혀 밑에다 하는 거는 일시적인, 일시적으로 막 아플 때 확 빨리 풀어줘야 될 때 이거를 주고요. 근데 그래서 이거는 sublingual에서 혀 밑에다 하는 거는 가슴 아플 때만 먹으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isosorbide dinitrate나 isosorbide mononitrate, isosorbide는 이제 이거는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어, 복용을 하게 됩니다. 똑같이 혈관을 확장하는데 혀에다 하는 거는 그 이머전시 때 확 열어주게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작용을 해서 혈관을 확장해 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같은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혈관이 막혀 있는 거를 좀 팽창을 하고, 여기도 팽창하면 좋잖아. 여기, 여기도 팽창하면 더 좋고, 어, 전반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협심증이 있으면 이런 약을 반드시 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뭐를 주냐면 beta blocker 뭐 이런 거를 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beta blocker는 metoprolol, carvedilol, atenolol 해서 olol이라고 이제 끝나는 그런 약들인데, 그래서 metoprolol, carvedilol, atenolol 이런 계열의 약이 심장을 천천히 뛰게 만들면서 심장을 보호하는 역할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텐트를 한번 했거나 혈관이 막힌 거가 증명이 됐다. 그러면 최소한 이 둘 중에 하나나 두 개, 그리고 요것도 처방받고 요것도 처방받고 요것도 처방받고, 스텐트를 했으니까 이건 반드시 먹어야 돼요. 플라빅스, 브릴린타, 브릴린타라고 하는 약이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도 줄 수 있고요. 약 브랜드가 몇 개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플러스 또 스타틴 계열이 또 혈관에 동맥경화증이 이런 plaque가 침착하는 것과 여기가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거를 스타틴 계열의 약이 방지를 해줍니다. 자, 콜레스테롤이 안 높아도 이 혈관의 동맥경화증 방지를 해주기 때문에 스타틴을 드리는 거예요. 콜레스테롤 때문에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상황에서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반드시 먹어야 돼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최소한 여섯 개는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또 혈압도 있잖아. 근데 혈압약은 요 혈압약은 되게 약하거든요. 그럼 플러스 이제 혈압약 한두 개 더 추가가 되면 여덟 개고, 스텐트 하면 최소한 그냥 여덟 개 약은 그냥 깔고 간다. 그럼 이러다 보면 또 소화 안 된다고 말하면 소화제 주죠. 그러면 속쓰리다 하면 속쓰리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위장약 주죠. 그러면 이제 그냥 열 개. 거기다가 이제 콩팥도 조금 안 좋다. 그러면 이제 열 개에서 이제 열다섯 개의 약 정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다 하나하나 그 중요한 뭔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끔가다 사람의 몸은 굉장히 복잡하다. 아니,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가 약도 거기에 하나하나 다 주는 거예요. 자동차에 나사가 몇 개가 들어가 있어요. 어, 바퀴 네 개고 있으니까 뭐 바퀴 네 개에 뭐 나사 다섯 개씩 하면 오, 사, 이십, 뭐 그러면 뭐 나사가 뭐 한 삼십 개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바보죠. <laughs> 몇백 개, 몇천 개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나사가. 그죠? 그런 것처럼 그러면 그 나사, 어, 바퀴에서 빠진 나사를 가지고 엔진에다가 낄 수는 없죠. 나사가 다 각자 하는 역할이 있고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그 나사가 얼마나 두꺼우냐에 따라서 얼마만큼의 힘을 낼 수 있고 뭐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몸에서도 그 각각의 기능이 다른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이걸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니까 아, 뭐 약 한두 개만 먹으면 됐지. 아니, 지금 문제가 있잖아. 여기에 지금 막힌 것과 있고 요런 식으로 막히려고 하는 거가 있고 이렇게 쭉 이렇게 예, 전반적으로 길게 막힌 게 있고 이렇게 짧게 막힌 것과 있고 거의 완전히 막힌 거에 문제가 있고 조금만 이렇게 짧게 막힌 것과 그리고 아픈 것과 이제 이런 것들이 다 다른 약으로 치료가 되기 때문에 약의 종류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걸 물어보시니까 제가 왜 이걸 길게 얘기했냐면, 예, 스텐트를 했는데 약 많이 준다고 그냥 막 끊으시면은 결과적으로 아, 나는 스텐트를 했는데 그냥 죽을래요, 뭐 이렇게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왜냐면 여기를 스텐트를 했다면 당연히 이런데 몇 군데 막힌 데가 있을 텐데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그냥 막히게 놔둘래요 라고 한 거잖아요. 여기에 대한 약을 준 거였는데 환자가 안 먹는다는 거는 아, 나 여기 막혔는데 그냥 뭐 막히게 놔둘게요. 자, 그럼 죽겠다는 얘기잖아. 그럼 결과적으로 약을 줬는데 안 먹는 거는 거는 의사 선생님이 저는 그냥 죽을 테니까 주지 마세요. 아, 난 죽을게. 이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그렇게 초이스 선택을 안 한 거잖아요. 그냥 약만 막연하게 약을 먹기 싫다는 거잖아. 지금 이 문제를 해결을 안 하겠다고 하면서 그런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어, 스텐트까지 하셨다면 진짜 이거는 스텐트 하고서 이 약 안 먹는다고 하면 죽겠다고 하는 거야.
한숨이 절로 나는 게 아니라 한숨이 나오면 안 되지. 한숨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야, 현대의학이 이래서 내가 살았구나. 이래서 내가 오, 요 아저씨처럼 사십 세에 요 아저씨 모습을 하다가 사십오 세, 육십 세 전에 다 죽는 거를 피했구나라고 생각을 해야죠. 문명의 혜택을 안 받으니까. 그러면 이거를 해가지고 과학적인 문명으로 그런 거를 다 고칠 수 있는 기술이 있다는 거죠. 그 기술이 약이잖아요. 그래서 이 약에 대해서 그렇게 한숨이나 하시면 안 돼요. 감사의 환호가 들린다 뭐 이렇게 말해야지. 야, 내가 죽을 뻔했는데 이렇게 나를 살려줄 수 있는 약이 일곱 개나 있구나. 야, 안 그랬으면 내가 죽을 건데. <laughs> 어, 이걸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sosorbide로 요거는 했지만 아스피린과 Plavix가 없어서 이거는 막혀서 여기는 죽어서 내가 죽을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아스피린과 Plavix로 요거를 살렸고 나이트로글리세라이, 아, mononitrate isosorbide 때문에 이거를 살렸고, 아, 그리고 이제 이것들을 다 더 나빠지게 안 하는 스타틴 계열의 약으로 또 이거를 다 살릴 수 있구나. 야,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말해야지. <laughs> 그렇지 않겠어요? 이거를 의사들이 제대로 잘 말을 해줄 시간이 없다 보니까 말을 안 하니까 환자들이 아씨 왜 약만 많이 주는 거야 뭐 이렇게 잘못 생각을 하셔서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 <laughs> 잘 드세요. <laughs> 이 방송은 생방송에서 실시간으로 받은 질문에 대한 답변의 편집본입니다. 생방송에 참여하셔서 질문을 하고 싶다면 구독을 하시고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제가 생방송을 할 때 알람 메시지가 가니까 그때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난 몇 년 동안 제가 해놓은 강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질병에 대한 토픽을 찾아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께 답글을 해드리지 못하지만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질문은 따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